소꼬리찜을 만들겠습니다. 소꼬리 일 점 팔 킬로그램는 찬물에 세 시간 정도 담궈주세요. 중간에 물을 한 번씩 갈아서 핏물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냄비에 핏물을 제거한 소꼬리, 소꼬리가 잠길 정도의 물, 월계수잎 세 장, 소금 한 숟가락을 넣고 센 불로 십 분 삶아주세요. 삶은 소꼬리는 찬물에 헹궈 불순물을 제거해주세요. 양파 하나는 사각으로 잘라주세요. 대파 하나는 어슷 썰어주세요. 당근 백 그램은 부채꼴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 청양고추 하나는 어슷 썰어주세요. 볼에 진간장 백칠십 밀리리터, 설탕 세 숟가락, 올리고당 한 숟가락, 다진 마늘 세 숟가락, 맛술 세 숟가락, 물 삼백 밀리리터를 넣고 섞어주세요. 압력솥에 소꼬리, 양념, 야채를 넣고 버무려주세요. 센 불에서 추가 흔들리면 약불로 줄여 삼십 분 삶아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